돈만 벌기 위해서 하기보다는 저는 이제 솔직히 약간 기공이 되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여서.
자, 오늘 우리가 시공해야 될 부분들은 강당의 알판. 근데 전체를 하기에는 너무 힘들지만 부분적으로 파손되어 있는 부분들을 위주로 이제 보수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테이블, 어린 학생들이 써야 하는 테이블인데 너무 노후가 돼서 그것도 작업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문짝. 문짝이 가장 난이도가 있는데 이 문짝 5개 저희가 작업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온 박성훈입니다. 경력은 지금 한 18년인가 19년 정도 됐고요. 필름을 시작한 계기는 그냥 되게 단순하게 선배가 나와서 알바 한번 해볼래? 해서 나갔다가 의외로 재밌어가지고 계속 진행하게 되다 보니 그냥 너무나 시간이 잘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필름을 했던 이유는 시간이 너무 잘 가요. 사람들 만나는 것도 너무 랜덤하고 재밌고 시간이 너무 잘 가다 보니까 그냥 어쩌다 보니 벌써 기술자가 돼 있고 어쩌다 보니 그냥 시간이 너무나 흘러버리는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재밌게 지금까지 해왔고, 물론 현장 일이 힘들고 먼지도 많고 위험도 있고, 이게 사무직에 맞는 사람은 솔직히 넘어와서 적응하기는 참 힘들 거예요. 근데 이 안에서의 재미도 있고 또 보람도 있고, 이제 진입하시는 분들이 여기 이제 몇 분 있는 걸로 아는데, 이제 조언 아닌 조언을 좀 드리자면, 이게 기술을 빨리 배우는 것도 되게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예요. 물론 빨리 재능이 있어서 좀 더 빨리 배우는 사람도 있고 약간 더딘 사람도 있겠지만, 오시게 되면 팀의 일원으로서 일을 해야 되는데 자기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줘야 돼요. 그래서 또 필요한 부분에서 그 부분만큼은 그분한테 의지할 수 있겠구나, 맡길 수 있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심어줘야만 돼요. 그냥 처음서부터 막 붙이려고 욕심내는 것보다, 아, 밑작업은 또 확실하게, 혹은 청소 깨끗하게, 잡일 빨리빨리 처리해주고, 이런 자기만의 이 포지션에서 빨리빨리 적응을 해나가는 게, 그래야 부르는 입장에서도 마음 편하고 올 때도 오는 분들도 마음 편하고, 그러면 하나라도 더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그렇게 같이 팀원이 돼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배울 때 너무 막 빨리 막 나는 무조건 붙일 거야, 나는 고난이도의 것을 빨리 배워야만 해 이런 조급함이 없이 좀 그 팀원에 좀 잘 녹아들었으면 좋겠어요. 적성에 맞는다고 판단되면 추천드려요. 근데 이게 적성에 맞지 않는데 억지로 하기에는 생각보다 굉장히 좀 난이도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들 나이들도 있고 이 나이대에서 1년, 2년은 정말 소중한 시간들인데 자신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를 3개월 내에 판단을 해서 할지 말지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를 그냥 허투루 보내버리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빨리 판단하고 빨리 결정하고 결정을 했으면 진짜 미친 듯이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재밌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 필름은 남아. 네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봐.
이제 밀고 나가기 시작하면 됩니다. 손으로 간격을 맞춘 거예요. 예. 저는 손가락으로 약간 길이를 재요. 예. 이런 식으로 잡고 여기도 예. 그죠? 간격이 좀 일정하죠? 예. 그러면 이제 스타트를 하면 됩니다. 펠트질은 그러니까 안에서 밖으로 차는 거니까 예. 뽑으면서.
네, 재밌어요. 재밌어요. 근데 많이 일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없으니까 그게 좀 힘들죠. 여자라고 안 써주고 나이 많다고 안 써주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 해주고 싶어요. 어차피 저희 나이 많더라도 나이 생각 안 하고 성별 생각 안 하고 그냥 아무리 나이가 어린 선배더라도 그 밑에서 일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나이 많다고 의시되지 않고 그러는 게 아니라 자존심도 다 내려놓고 다 배우는 사람들이거든요.
아무래도 지금 이제 건설 그 경기가 다 안 좋다 보니까 일할 자리가 좀 쉽지 않다는 거, 그게 좀 약간 좀 힘든 부분인 것 같고, 사실상 뭐 후회를 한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뭐 배우기 잘했다고 생각되는 거는 뭐 이제 뭐 손이나 뭐 이렇게 뭐 만드는 거 좋아하는데 식탁이라든지 아니면 뭐 가구들 쌌을 때 다 망가져가는 건데도 다시 뭔가 살아나는 느낌? 예, 좀 그런 게 좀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일을 지금 현재 쉬고 있으니까 나가서 뭐 페이나 이런 것들은 안 받더라도 현장 가서 배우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좀 이제 올리고 했었는데 연락 오는 데도 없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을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뭔가 그래도 조금씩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하면서 그냥 계속 배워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그 피봉이 와서 봉사활동 이제 해보는데 기술이 좀 부족하지만 이렇게 같이 참여해서 이제 봉사를 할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좀 많은 이제 경험이 됐고, 또 다음에도 이런 일이 있다면, 그러니까 기회가 된다면 또 참여를 하고 싶습니다.
일도 일인데 사람이 제일 소중하더라고요. 결국엔 남는 거는 사람이고, 그래서 조금 옆에 있는 분들이 조금 제일 소중하고, 지금 이렇게 만나신 분들도 소중하고, 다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봤을 때. 그리고 뭐 어떻게 하지? 예.
더 하셔도 돼요.
아니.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